어? 에반데? 잠깐만, 이 다음에 안 되면은 못 보는데? 네, 라야사우루스! <laughs> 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천양입니다. 네, 오늘 할 쥬라기 월드는 사료팩과 기후변화팩을 도전해볼 거고요. 전투 스테이지 45까지 클리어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오늘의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라야스테가, 네, 지금 20레벨 찍으려고 지금 제가 계속 지금 창조연구소에서 진행 중인데요. 네, 한번 라야스테가도 한번 도전을 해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 이제 사료팩부터. 사료팩은 항상 흔함으로 주죠. 그렇기 때문에 어디 보자. 네, 그냥 이렇게 초식공룡 두 마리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보니타사우라. 어우, 10. 그냥 뭐 잡아주면 끝납니다. 아, 막았네. 됐어, 됐어, 됐어. 안 죽지 않나요? 죽나? 안 죽죠. <clears throat> 야혀! 저리 가! 이 투고 지앙고사우루스야. 어? 약해가지고. 근데 진짜 익룡들은 겉보기에는 진짜 전설같이 생긴 애들이 되게 많아. 크고 막 큼지막한 애들? 되게 많아가지고. 투오지앙고사우루스 50 가즈아! 그렇지! 머리 그냥 쳐버리기. 그 다음에는 유타랍토르 두 마리. 유타랍토르 말레. 같은 속성으로 나와서 개이득이죠? 잭! 와, 내가 진짜 쥬라기 월드 더 게임에서 얻고 제일 처음에 좋아했던 게 유타랍토르였는데. 나이스. 그래서 막 그때는 막 벨로시랩터 언제 얻냐 막 되게 까마득했었는데 어느샌가 이렇게 잘 키웠네요. 근데 키우는 건 금방인 것 같아요. 현질만 한다면. 근데 못하면 좀 오래 걸리죠. 마중가사우루스 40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지! 사료팩 가자! 오케이, 이런 820만.
오늘의 두 번째 팩, 기후변화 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요번에는 계속 이렇게 한 속성으로만 나올 건가봐요. 개이득이죠? 이러면 하이노 한 마리로도 충분합니다. 한 방이죠? 한 방이죠? 바쿨리테스 20! 아, 방어를 하셨네. 뭐 어떻게 하실 건가요? 예? 아, 이거 또 한번 찍 한번 보여드려야겠다. 30. 오케이. 찍! 아, 물고 그냥. 아. 이제 깊은 곳의 괴물. 아, 이번에 한속성이 아니네. 뭐 둔클레오스테우스. 그러면은 나도 둔클레오스테우스를 가져가고, 그 다음에 틸로사우루스? 틸로사우루스랑 에데스투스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스택 쌓고, 교환, 아, 교체를 이렇게 하냐. 3stack. 아, 여기서 30 와주면 대박. 안 와주네요. 항상 2방 하거든요? 그치, 무조건 2방이에요 여기서. 40 한번 시원하게 와주시면 어떠실지. 아, 개꿀입니다. 40 왔네요. 아, 이런 무난하겠네요. 나이스. 우리 물, 그 바다 사자 닮은 발가락이. 오케이, 40. 아우, 그냥. 아니, 얼굴은 진짜 무섭게 생겼어, 틸로사우루스가. 발바닥이 귀여워가지고. 오케이, 80 가도록 하겠습니다. 나이스. 우와. 아, <laughs> 강꼬리 샷. 헤드샷. 리오플레오로돈과 둔클레오스테우스인데 이제는 좀 강한 애들을 그냥 내보내도 되겠어요. 여유롭게. 잠깐만, 수면 아니구나. 수면이 아니구나. 오타칸투스, 헤노두스. 아니, 헤노두스는 데려가면 안 되는구나. 메갈로돈. 아니, 뭐 이렇게 데려가도 되겠다. 워낙 세서 체력으로도 찍어 누를 수 있겠어요. 그렇지.
둥클레오스터스 꺼냈네. 20. 아, 체력 계속 깎어. 그냥 계속 깎어. 체력 다 깎어. 그냥 있는 체력 다 없애 그냥. 응? 30. 그렇지. 40. 야, 뭐야, 한 마리로도 다 깨? 야, 너무 뭐야. 아, 괜히 다 가져왔네. 괜히 긴장해가지고. 기후변화팩까지 클리어. 제발 캐시 주세요. 나이스. 50원. 앤드류사쿠스. 아, 근데 진짜 진짜 좋은 거 안 준다. 전투 스테이지 우나이사우루스. 네, 전투 스테이지 얻어야죠. 티라노사우루스 그냥 all 육식으로 데려가면 괜찮겠는데? 그리고 뭐 아파트? 오케이, 10. 그렇지, 딱 깎아주고. 두 방이신데요, 벨로시랩터님? 예, 아우, 방어하셨잖아요. 안 하셨네요? 또 이럴 때도 방어를 안 하시나? 건방져. 40. 앙! 우나이사우루스. 라야사우루스다. 오랜만. 말렙 오랜만. 40이야. 야, 이거 티라노 혼자 다 잡냐? 와, 씨. 티라노 한 마리로 또 다 잡네. 아, 여기서 60 오면 죽나? 50? 죽네요. 다 못 잡네. 다 못 잡네. 오케이. 그래! 세게 때리기. 오케이. 전투 스테이지. 이러면은, 아, 그래도 제가 안에 꽤 쌓여있는 공룡들이 있어가지고, 맞다, 유대목사자도 인큐베이터 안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 유대목사자도 빨리 20 찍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오늘의 메인 라야사우루스 가속 가자! 어? 에반데? 잠깐만, 이 다음에 안 되면은 못 보는데? 네, 라야사우루스. <laughs> 캐시 부족해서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어떻게든 긁어 모아볼까? 아이고, <laughs> 어이가 없네. 이거 캐시 주는 데 없나?
팔아. 아유, 이거 한번 열어볼까요? 100원! 100원! 그치? 나이스. 아유, 네, 8,000포인트. 아유, 네, 8,000포인트. 오케이. 야, 돈 가졌습니다. 제발! 그치? 나이스. <laughs> 못 깰 뻔했네. 나이스! 별 4개, 별 4개 라야스테가 완성! 이제 라야스테가도 그래서 만렙을 찍어두면, 와! 체력 2339에 10808! 와, 이 정도면 진짜 쓸만하죠. 아이고, 고생했다, 라야스테가야. 응. 됐어, 됐어. 아유, 어렵사리 만들었네, 어렵사리. 네. 오케이. 이렇게 해서 오늘 카드팩 2장하고, 그 다음 전투 스테이지 클리어, 그 다음에 라야스테가 20렙, 네, 2tier까지 도전을 해봤습니다. 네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댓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, 전 또 다음에 재미난 쥬라기월드 녹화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다음 녹화 때 봬요. 바이바이.